근데 이제
먼저 하네요.
아니에요. 이거는 도저히 두 분 안 되거든요.
스트레칭을
제 생각에는 좀 푸셔야 됩니다.
음, 그렇죠.
예.
네.
어떤 몸을 푸는 동작은 어떤 동작이 있어요?
준비 운동 되셔야 돼요.
이런 운동을 하기 전에 사전에 뭐.
네, 뭐 반달 반달 문 자세라 그래가지고요.
네.
손을 먼저 호흡과 함께
자, 따라해 보세요. 브라이언이랑 김현철 씨는.
in으로, 예, 김현철 씨 귀에다가 붙이세요.
좀 마음 편한 음악 준비했어요.
네?
속옷이 나와요.
예.
귀에다가 팔을 붙이시고요. 허리를 피시고요.
허리를 피고요.
숨을 내뱉으면서 오른쪽으로 약간 뒤로 간다는 느낌을 주고.
음.
자, 오른쪽으로. 김현철 씨 오른쪽.
약간 뒤로 간다. 어.
아, 이거 지금 당겨.
김현철 씨.
근데 이게 예, 이렇게 약간 이렇게 네, 허, 무릎도 피시고요.
옆으로 가셔야죠. 네가 더 나빠.
네. 그다음에 올라오실 때 다시 숨을 쉬시고요.
오늘
다시 숨을 쉰 다음에 내뱉으면서 다시 반대쪽.
반대.
잠깐만, 이거 민망하다.
아, 괜찮아요.
다시 올라오시고요.
괜찮아요.
이걸 한 두 번 몇, 몇 번 왔다 갔다 하시고요.
예. 아, 왔다 갔다 좌우로.
예, 왔다 갔다 하시고요.
좌우로.
이제 다시 정, 정자세로 오셔서 뒤로 갑니다. 고개 먼저.
뒤로.
뒤에 누구야?
어.
자.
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시고요. 아래로 내려오시고요.
자, 아래로 천천히. 천천히.
그다음에 다시 쭉 올라오세요.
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허리, 허리 부담 되게.
자, 몸풀기 끝났습니다.
이렇게 했는데 허리가 많이
좋습니다. 네.
<laughs> 몸풀기 끝났습니다.
아, 자, 자, 그럼 삐약팀 대표 브라이언. 자, 발을 좀 앞으로 펴셔야 될 것 같은데. 자, 준비.
예, 좀 앞으로 가야지 유리할 것 같아요, 발을.
자, 지금 백오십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
어.
한 칸씩. 브라이언도. 와! 아니, 아니 이걸 제, 아니 이걸 제가 붙여야 되는데 너무 빨리 일어나가지고 못 봤어요.
괜찮아 힘내.
김현철 씨. <laughs>